준비된 곡이 없어서 또 하겠습니다. 이수의 난 그냥 노래할래. 예, 여러분들은 그냥 노래 듣고 건강하게 코로나 극복하시면 됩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팍팍! 화이팅! 마지막 곡입니다. 오버하고 가겠습니다. 자, 코인 노래방 코로나 타파되길 바라면서. 코로나 타파고 코로나 물러가라. 난 그냥 노래할래. 코로나 무시할 거야. 저리 가거라. 훅.
아주 오랜 시간 동안 쉽게 얻을 수 없던 나의 말들이 노래가 되어 나를 가득 차게 해. When I say 지나가 힘든 시간들의 추억이 되고 When I say 내 안에 숨어있던 어둠마저 모두 사라지게 해. 쉽게 포기한 사람이 쉽게 얻은 결론에 달콤한 말들로 날 유혹해도 난 그냥 노래해. When I say 지나가 힘든 시간들의 추억이 되어 When I say 내 안에 숨어있던 어둠마저 모두 사라지게 해. 이제부터 내 얘기를 들어줄게. 너 귀 기울여 너의 소중한 말들이 내게 와서 노래가 되길 바래. 지나가 힘든 시간들은 추억이 되어 When I say 내 안에 숨어있던 어둠마저 모두 사라지게 지나가 힘든 시간들은 추억이 되어 When I say 내 안에 숨어있던 어둠마저 모두 사라지게 해.
자, 코로나 타파 기원하겠습니다. 자, 대한민국 잘하고 있습니다. 구삼사 여러분도 머리 깎아야 하면 양해해 주시고 건강을 빌겠습니다. 자, 당분간은 또 볼 수 있겠네요. 용인에서 왔습니다. 여러분들 뵈려고 손소독했고 마스크 끼고 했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 팍팍 이겨낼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팍팍. 자, 마음 편하게 하시고, 자, 사회적 거리 유지하시고, 면역력 키우시고, 건강 유지하시면 됩니다. 알겠습니다. 건강 할 수 있습니다. 팍팍!